다솜이, 다솜이. 고맙습니다. 오늘 진짜 꼭 성공하기를 바랄게요. 제가 또 꼭 뛰어들고 싶어서 마음 아파하는 거 알죠? 감사. 못 보겠다. <laughs> 그, 한잔 하시면서 계세요. 대세를 딱 뽑아 놓으라니까. 오, 일단 파랭이 하나. 나 어제 완전 진짜, 완전 멜로 드라마 하나 썼어. 와, 소케가 나와야지. 붉은 옷도 지질이도 안 나오는 건데 여기서 소케가 나와야지. 아, 소케가 나와야지.
날 안아줘 너는 내 거야. 아무리 차가운 척해도 소용없어. 난 가봤자 내 작은 손을 넘어.
야, 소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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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케. 아, 이거 본주님 캐릭입니다, 이거. 야. 야스! 대박. 파랭이 여섯 개, 영변 한 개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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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nice. 세바스찬도 잘 안 나오는 거라고? 세바스찬 잘 나오던데? 소케, 소케, 소케. 커츠랑 발롱만 나와도 병컬렘 많이 올라가요. 음. 아, 연타 한 번 더.
대박! 대박, 대박! 대박! 우리 본주님 하이파이! 본주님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! 미쳤다, 진짜. 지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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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쏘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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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쏘케, 쏘케, 쏘케. 와. 파랭이 두, 파랭이가 아홉 개 나오는 동안, 파랭이가 아홉 개 나오는 동안에 <laughs> 진짜 쏘케 한 번 안 나온다고? 쏘케 하나 주세요. 쏘케 하나 주세요. 쏘케. 쏘케, 쏘케, 쏘케. 미쳤다, 진짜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 미쳤어. 미쳤어. 나 진짜 미쳤어. 미쳤어. 우와, 나 진짜. 헐. 대박. 보셨습니까? 나와라. 이제 솔직히 이제 또 영웅, 영웅 하나 나올 때 됐다. 영웅 하나 나올 때 됐어요, 지금. 야, 어떡하면 좋지, 나? 아이요, 고맙습니다. 봐봐, 쉬었다 가니까 또 나왔지만 역시나 파랭이가 열세 개 나올 동안 <laughs> 소켓 뽑으라고. 헉, 고마워요. 소켓 진짜 꼭 뽑고 싶네요. 꼭 뽑고 싶은데 파랭이 열세 개 나오는 동안에 소켓가 안 나오네. 커츠, 커츠 하나 나오자. 커츠. 연타 커츠 딱. 아예 행복 나그네님 거예요. 어제 러쉬했던 그 본주님 거 오늘도 또 하는 거예요. 어! 근데 오늘 진짜 드세 꼭 뽑았으면 좋겠다. 솔직히 나는 소켓은 진짜 아. 어, 소켓! 소켓 여기 있어. 소켓, 소켓 요것만 보고 광에 돌린다. 변신 합친 거 봅시다. 희귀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.
오늘 성적 몹시 좋아. 오늘 진짜 완전 신, 신들렸어 지금. 아, 근데 여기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여기 올라가 있는 거 진짜 많이 올라가 있어요. 번개. 한 개 쳤다고? 두 개 친다고? 세 개? 한 개, 두 개. 아, 여기서 그래도 많이 뜨긴 했네. 여기서 많이 뜨긴 했어도. 헉! 헐! 여기선 대박이네. 그냥 여기서 최대한 안 뜨는 게 좋을 것 같아. 계속 앞에 실패해가지고 희귀 지금 많이 뽑아놨잖아요. 거기서 성공하면 되니까. 아, 뭐야? 왜 번개 살벌해? 따라. 번개. 앞에 계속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서 번개가 나. 와, 이리 파랭이가 막, 파랭이 하나 있고 다 빨갱이고, 여기는 파랭이 겁나 많고 빨갱이 하나 있는데. 야, 이거 두 개 완전 반대인데도 둘 다 파랭이 나오네? 얘는 파랭이 하나 있던 거 다 빨갱이 있고 다 파랭이 하나 있는 거 여기서 나오고, 여긴 다 파랭이 있고 빨갱이 하나 있는데 파랭이 나오고. 대세도전 두 번 가. 세 장 가자. 크, 번개가 안 치네.
포기했어, 너만 사랑했어.
와, 번개가 안 쳐. 여긴 아예 지금 파랑, 빨개가 없었어요, 여기에? 달질보단 컬렉 때문에 드슬이 더 좋-, 드슬이 솔직히 좀 낫지. 드슬이 좀 낫죠. 가자, 번개!
안 울었어. 울 뻔했지. 안 울었죠, 게이브님. 그죠? 됐고, 나와라. 빛! 빛을 주세요. 빛을 주세요. 아, 또 한 개야. 씨, 지랄 맞네, 진짜. 아, 욕 나올라네. 아니, 몇 갠데. 아, 미쳤다, 진짜. 요번 합성에서 커츠가 딱 뜨고 합성에서 드슬 나오면 그림 진짜 아름다운데. 아니, 여기서 날라가도 돼. 날라가도 되니까 드슬만 주세요. 진짜 날라가네? 됐어, 진짜. 아, 드슬만 줘라. 드슬만 줘라. 제발. 아, 제발. 질달이던 드슬이던 아무거나. 힘내, 그 보통 힘내라는 말이 가장 솔직히 힘 안 나는 말이거든. 네, 감사. 아, 처음에 그거 왜 그렇게 잘 떴어? 슈, 슈, 슈. 구독해주세요.